경박함을 끊어라. 한두 끼 굶고 비쩍 마르거나 한 끼 배불리 먹고 금세 표가 나는 것은 천한 짐승들의 일이다. 상황의 작은 변화에 일희일비하는 것은 군자의 몸가짐이 아니다. 이랬다 저랬다 감정의 기복이 잦은 것은 내면의 수양이 그만큼 부족한 탓이다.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한 채 들뜨고 가라앉지 마라. 세상을 다 얻은 양 날뛰지도 말고 세상이 다 끝난 듯 한숨 쉬지도 마라. 바람이 불어 흔들 수 있는 것은 표면의 물결뿐이다. 그 깊은 물속은 미동조차 않는다. 웅숭 깊은 속내를 지녀 경박함을 끊어라. 사람의 무게. 채제공의 산악 같은 몸가짐도 인상적이지만 그 와중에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유심히 살핀 다산의 눈매도 맵다. 무심한 일상의 행동거지 속에 그 사람의 무게가 드러난다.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을 때 본 모습을 볼 수 있다. 꾸며서 하는 행동, 의도가 깔린 말로는 세상에 군자 아닌 사람이 없다. 쿨하게 대처하는 법. 지혜로운 사람은 화복의 조짐을 미리 헤아려 눈앞의 희비에 연연하지 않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놓이는 상황에 매여 웃고 울고를 반복한다. 즐거움은 다 누리려 들면 안 된다. 반만 누려라. 괴로움으로 자신을 지식이지도 마라. 상처가 깊다. 슬픔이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괴로움으로 변한다. 끝까지 가면 뒷감당이 안 된다. 에이블비 슬퍼하되 비탄에 빠지지 말라고 했다. 낙이 부름 즐거워도 도를 넘으면 안 된다. 사람은 이 두 감정의 저울질을 잘해야 한다. 말조심. 호연지기는 하늘을 우러르고 땅을 굽어 떳떳한 마음이다. 마음에 부끄러운 일이 없고 거짓이 없을 때만 깃드는 거룩한 기운이다. 그러다가 한 번이라도 이욕에 눈이 팔리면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다. 호연지기가 사라지면 그때부터 헛개비 인생이 된다. 사람은 마음에 든 것에 따라 행동이 달라진다. 물이 새는 항아리에는 아무것도 못 담는다. 겉보이게 멀쩡해도 한번 믿음을 잃으면 깨진 독이다. 빈천한 처지에 그럴듯하면 사람들이 더욱 천하게 본다. 호연지기가 있어야 가슴이 쫙 펴진다. 꾸며서는 할 수가 없다.
성품과 기호. 악인에게 학하다고 하면 성을 낸다. 악인에게 선하다고 하면 기뻐한다. 사람이 선을 좋아하는 한 증거다. 오줌을 누면 배추는 잘 자라지만 마늘은 아니다. 벼는 물을 좋아해도 기장은 싫어한다. 좋아하는 것을 보면 그 성품을 알 수 있다. 농부는 척 보면 다 안다. 마늘이 닭똥을 좋아하는 것은 사람이 선을 좋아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기장이 젖은 흙을 싫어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과 같다. 이것이 사람의 선을 좋아하는 두 번째 증거다. 선은 행해서 기쁘고 나를 무럭무럭 자라 번성하게 한다. 어찌 이를 버리고 딴 길로 가랴. 허물고치기. 세상을 가짠게 알고 사람을 우습게 본다. 조금 낫다고 잘난 체한다. 좋은 것만 보면 앞뒤 안 가리고 달려든다. 편을 갈라 제 편만 좋아한다. 신기하고 괴상한 것에 관심을 쏟는다. 무턱대로 제 주장만 우긴다. 새로운 것과 괴상한 것을 혼동한다. 이런 것들이 모두 나를 허물로 이끄는 병통이다. 똥낀 높이 성낸다고 처음엔 제 허물이 부끄러워도 나중엔 눈 감아버린다. 누가 뭐라 하면 외려 성을 낸다. 딱 끊어서 잘라내라. 과단성 있게 고쳐라. 허물을 딛고 일어서라. 한마디 말의 무게. 내가 나를 업신여기는 행동을 하니까 남들고 나를 업신여긴다. 실 없이 칭찬하면 말이 무게를 잃는다. 근거 없이 비방하면 비난이 내게로 돌아온다. 지위가 높은 사람의 한마디는 아랫사람의 인생을 들었다 놓았다 한다. 좋은 말도 가려서 하고 충고도 살펴서 하라. 무심코 던진 한마디가 비수가 되어 박힌다. 뜻없이 한 행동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 말과 행동이 사려 깊지 못해 원망을 하고 재앙을 부른다. 군자와 소인의 갈림. 남의 말을 거두절미해서 악의적으로 왜곡하는 폭력은 예나 지금이나 흔히 보는 일이다.
하지도 않은 말로 구설수에 오르고 앞뒤 없이 영문도 모른 채 비난을 당한다. 남의 잘못을 보고 바르게 일러주고 따끔하게 일깨워 함께 나아지는 것은 군자의 길이다. 작록과 지위. 내가 하는 대로 남이 나를 대접한다. 윗사람이 나를 능멸하고 아래 것들이 농간을 부리는 것은 내가 그들에게 만만하게 보였기 때문이다. 남이 나를 업신여기는데도 먹고 사는 문제에 붙들려 전전긍긍한다면 그 자리조차 지킬 수가 없다. 내 마음속에서 전전긍긍을 걷어내려면 사림을 버려라. 벌떡 일어나 툴툴 털고 떠나면 그뿐이라는 생각을 지녀라. 내게 범접할 수 없는 느면한 기상이 있어 지위에 연연하지 않음을 보이면 남이 나를 감히 도발하지 못한다. 무리하게 굴 수 없다. 남이 내게 함부로 굴거든 스스로를 돌아보라. 큰그릇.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남들이 이러쿵저러쿵 말하면 안절부절 못한다. 내가 특별히 잘한 것이 없는데 남들이 칭찬하면 덩달아 우쭐댄다. 문제는 항상 내 안에 있다. 일이 잘못되면 스스로를 반성할 뿐 남을 탓하지 마라. 내 스스로 떳떳하면 누가 뭐라 해도 굽히지 않고 밀고 나가라. 날마다 진보하여 큰 그릇이 되려거든 호연한 기상을 길러라. 성인과 광인. 사람은 감정의 동물인지라 늘 허물이 뒤따른다. 허물이야 누구든 없을 수 없다. 하지만 허물이 있을 때 이를 돌이켜 뉘우치는가 아니면 없던 일로 덮어두는가에 따라 성인과 광인이 갈린다. 성인은 끊임없이 자신을 돌이켜 반성하여 나날이 향상하는 사람이다. 광인은 재주만 믿고 남의 탓만 하며 투덜대다 제풀에 주저앉는 사람이다. 성인의 길로 갈까? 아니면 미치광이의 길을 따를까? 뉘우침이란 한 단어에 그 갈림이 놓인다. 네 가지 두려워할 일. 관리들은 자신의 인사고과를 맡은 대관이나 조정 대신만을 두려워해서 행여 그들의 눈밖에 날까 노심초사한다. 미쁘게 보이려고 애를 쓰고 좋은 소리를 들으려고 못하는 짓이 없다.
그러나 정작 섬겨야 할 백성 앞에서 거들먹거리고 저 높은 하늘의 목소리는 외면한다. 내가 떳떳하면 대관이나 조정이야 무서울 것이 없다. 하지만 백성과 하늘 앞에 떳떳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내가 과연 무엇을 두려워해야 할까? 사대부의 출처. 군자는 들고 나는 일을 잘해야 한다. 뻗을 자리가 아닌데 뻗치고 앉았거나 길이 아닌데 눈 감고 외면해서는 안 된다. 세상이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고요히 몸을 자연에 내맡기고 내면으로 침잠할 뿐 남을 원망하지 않는다. 나가야 할 때 나가고 들어야 할 때 들 뿐 순서를 뒤집지 않는다. 소인은 늘 반대로 한다. 알량한 재주를 천하게 써서 남의 업신여김을 달게 받으면서도 부끄러운 줄을 모른다. 출세를 위해서라면 못할 짓이 없다. 이 끝에 낚이기 전에 차라리 물러나 고기를 낚아라. 불의로 권세에 빌붙느니 차라리 강호에 숨어라.